제가 그동안 남자들에게 유독 인기가 많은 여자들을 관찰하고 분석하며 얻게 된 결과가 있습니다. 바로 남자들이 열광하는 예쁜 여자들은 생김새가 예쁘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예뻤던 경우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자들은 외모를 연출하는 데 있어서 분위기에 대해서 생각보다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눈이 컸으면 좋겠어. 코가 높아지고 싶어. 얼굴이 갸름해지고 싶어. 이렇게 상세하게 자신을 보는 경우가 더 많죠. 하지만 남자들은 그 여자는 눈이 예뻐, 코가 예뻐, 얼굴형이 예뻐 이렇게 여자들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쁘다 이거 하나입니다. 외적 매력이 그 사람에 대한 전반적인 호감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연구 결과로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후광 효과가 바로 그것이죠. 후광 효과라는 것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떤 사람이 매력적인 외모를 지니고 있으면 그 사람의 성격이나 능력 등 다른 영역도 역시 괜찮을 것이라고 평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나의 분위기를 연출해서 외적 매력을 높여야 남자들의 호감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남자들이 열광하는 예쁜 여자의 분위기로 연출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파트는 외모, 두 번째 파트는 행동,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우선 첫 번째, 외모 파트입니다. 우리가 같은 동물이라도 왜 하이에나보다 강아지를 더 좋아할까요? 이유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우리는 첫인상, 즉 외모에 대한 이미지가 호감을 형성하는 데 매우 크게 작용을 합니다. 개성을 중요시하는 시대라지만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선호하고 끌리는 이미지는 애석하게도 정해져 있는 게 사실이죠. 반기를 들고 난 나야, 내 개성으로 승부할 거야 라고 외친다면 할 말은 없지만 저는 경쟁력을 갖추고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지고 싶다면 이 점을 최대한 활용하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다만 거기에 나만의 개성을 한 스푼 정도 더해준다면 시대와 걸맞는 더 특별한 여자가 되실 수 있겠죠. 이미 수많은 인기녀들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현재도 십 분 활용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열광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외모의 키워드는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여성성, 순둥순둥함, 밝은 느낌. 이 세 가지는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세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여자, 생각보다 찾기 힘듭니다. 지금 자신을 저 세 가지 키워드에 대입해 보세요. 몇 가지나 일치하시나요? 다 일치하시는 분들은 아마 인기가 있는 분들일 확률이 높을 것이고, 만약에 인기가 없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 필드로 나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일. 여성성. 여성성은 여자다움이죠. 여자다움을 외적으로 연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일단 몸매에서 여성스러움이 드러나야 합니다. 가녀린 목선이나 팔목, 발목 또는 봉긋한 가슴, 잘록한 허리와 볼륨 있는 엉덩이, 매끈한 다리, 이런 부분들이 여성성을 드러낼 수 있는 대표적인 외모의 조건이겠죠. 그 외로는 길고 풍성한 헤어스타일, 갸름한 얼굴, 불그스름한 입술, 하얗고 고운 피부, 요 정도를 말할 수 있겠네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었지만 절대 여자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마른 몸매까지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됩니다. 드러나는 부분에서만 여성성을 풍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부분을 말해주세요 한다면 저는 바로 얼굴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남자들은 몸매를 자세히 구석구석 보고 날씬하다라고 느끼기보다는 얼굴의 느낌을 보고 이 여자가 뚱뚱한 것 같다, 아닌 것 같다를 판단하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물론 보통 정도의 몸매는 돼야 하지만 얼굴살이 좀 많거나 잘 붓거나 하시는 분들은 날렵한 얼굴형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순둥순둥함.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우리가 하이에나보다 강아지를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외모도 있지만 강아지는 순둥순둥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서 사람들이 가장 열광하며 좋아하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제 주변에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여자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 순둥순둥한 이미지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 순둥한 이미지가 생각보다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꽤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생각보다 이 순둥한 분위기를 가진 여성분들을 많이 못 봤어요. 연예인들 중에 막 유명하진 않은데 은근히 남자들에게 인기가 유독 많은 여자 연예인들을 보면 거의 순둥한 이미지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순둥한 이미지가 뭐냐? 순둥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성질이나 태도, 성격 따위가 까다롭거나 모관하지 않고 매우 원만하다입니다. 순둥순둥한 이미지는 딱 봤을 때 온순하고 기가 세 보이지 않는, 까칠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 이 순둥한 이미지 안에 귀여움, 애교스러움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뭐 조금 나쁘게 말하자면 만만해 보이는 느낌이랄까? 근데 이게 외형적으로는 만만해 보이는데 막상 내면적으로 자신만의 강함이 있으면 더 매력적이에요. 순둥순둥한 이미지는 눈, 코, 입의 생김새의 영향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반드시 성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급한 대로 메이크업과 스타일 그리고 표정만으로도 이런 이미지를 안겨줄 수 있어요. 순둥순둥한 이미지의 연예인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잘 분석해보세요. 그리고 나의 얼굴에 맞춰서 어울리는 점들을 연출해보려는 노력을 하시면 순둥순둥한 이미지가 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순둥순둥한 이미지를 완성시키는데 제일 필요한 것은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있다가 행동 파트에서 다루긴 하겠지만 마음이 긍정적이고 모나지 않고 상냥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인상도 순둥순둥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삼. 밝은 느낌. 밝은 느낌은 말 그대로 보기만 해도 밝아지는 즐거운 기운을 주는 그런 분위기의 사람이 있어요. 사실 이걸 성격이라고 볼 수 있지만 외모적으로 볼 때도 밝아 보이는 얼굴이 있고 어두워 보이는 얼굴이 있죠. 밝아 보이는 이미지의 사람의 얼굴에서는 생기가 돌고 빛이 나요. 그리고 항상 미소를 머금고 있어요. 얼굴 자체에서 긍정 도파민이 뿜뿜 분비될 것만 같은 그런 여자에게 남자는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남자들 중 밝은 표정의 남자 정말 드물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밝은 느낌을 가진 이성에게 당연히 끌리게 됩니다. 최근에 장영란 님이 채널에서 연애 비법을 공개하셨죠. 아니나 다를까 바로 밝은 성격을 강조해 주셨어요. 장영란 님도 밝은 이미지 그 자체죠. 저 또한 매우 공감하면서 들었습니다. 밝은 느낌을 연출하는 데는 무엇보다 평소에 짓는 표정이 중요하겠죠. 근데 표정은 어디서 나오죠? 맞아요. 나의 마인드, 생각에서 나와요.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외모 파트에 대한 연출법을 말했지만 이 모든 게 다 마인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외모에 대한 연출과 가꾸기에 신경을 쓰시되 장기적으로는 내 마인드를 이 원하는 방향으로 설정하고 바꾸려는 노력을 지속하셔야 해요. 그게 외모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그 사람의 분위기로 완성되는 겁니다. 절대 인위적인 것이나 거짓인 것은 오래갈 수 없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두 번째로 행동 파트입니다. 남자가 열광하는 분위기를 가진 여자 행동의 키워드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상냥함, 즐거움, 편안함입니다. 일. 상냥함. 상냥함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볼게요. 우선 상냥하다의 사전적 의미도 한번 듣고 시작해보죠. 상냥하다, 성질이 싹싹하고 부드럽다. 말 그대로 상냥한 아가씨는 남자들의 로망입니다. 평범한 외모에 이 상냥함만 갖춰도 꽤 많은 남자들의 관심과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성스러움, 순둥한 이미지의 매력으로까지 느껴지게 하는 행동이 바로 상냥한 행동입니다. 이 상냥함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더 저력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십 대, 이십 대 초반의 남자들은 사실 상냥하지 않아도 외모가 좋으면 좋아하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이십 대 후반의 남자들부터는 상냥한 여자에게 훨씬 더 큰 매력을 느끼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결혼을 생각하는 시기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결혼할 시기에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이성을 원하게 돼요. 부드럽고 이해심 많은 여자에게 남자들은 안정감과 신뢰감을 느끼게 되고 자연스럽게 더 끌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남자들이 매력을 느끼는 상냥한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초반에 서로 서먹서먹할 때 먼저 따뜻하게 인사해주기, 상대방이 얘기할 때 잘 들어주고 진심 어리게 호응만 잘해줘도 남자들은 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화할 때나 누군가를 만나면 잘 웃어주고 미소를 지어주는 행동에서도 상냥함을 느끼게 됩니다. 말할 때 부정적으로 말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 대한 칭찬 많이 해주기, 그리고 남자의 배려에 감사를 잘 표현하는 행동도 남자들이 매우 좋아하는 상냥한 행동이죠. 또 사소한 부분 은근 챙겨주기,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기, 어른들께 공손하게 행동하는 것도 상냥하게 보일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 즐거움. 니체가 말했습니다. 함께 괴로워할 때가 아니라 함께 즐거워할 때 친구가 생긴다. 제 생각엔 남자들은 이런 성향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함께 있을 때 즐겁고 기분이 좋아지는 여자에게 미친 듯이 끌립니다. 외모 파트에서 밝은 느낌이라는 키워드가 있었잖아요. 얼굴 표정이 밝고 즐거움을 주는 행동을 하는 여자는 솔직히 대부분의 남자들이 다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함께 있을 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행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맞장구 쳐주는 행동을 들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누누이 말하지만 단순합니다. 자신의 의견에 관심을 가져주고 함께 동조해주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먼저 호감을 표현해주는 행동도 남자를 즐겁게 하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또 남자들에게 자연스럽게 가벼운 스킨십을 하는 행동 또한 남자들을 즐겁게 만듭니다. 좀 더 함께하는 즐거움을 더하고 싶다면 상대방과 공통되는 일이나 취미, 습관 등의 공감대를 캐치해서 그것에 대해 함께 얘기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여기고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즐겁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누군가와 함께할 때 그 행복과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나누게 됩니다. 남을 위해 즐거움을 주는 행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나부터 즐거운 사람이 돼보세요. 삼. 편안함. 사람과 인간관계를 할 때 서로에 대해 좋아하는 감정이 더해지려면 편안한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예쁘고 이상형인 사람을 만나더라도 함께하는 시간이 불편하고 재미가 없다면 호감이 지속되기가 어렵죠. 먼저 다가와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여자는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편안하다의 사전적 의미도 한번 보고 갈게요. 몸이나 마음이 거북하거나 괴롭지 아니하고 걱정 없이 좋다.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은 바로 몸의 편안함보다는 마음의 편안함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행동이 남자에게 편안함을 느끼게 해줄까요? 일단 상대방을 대하는 나의 마음이 편안해야 해요. 나는 긴장되고 불편한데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주기는 힘듭니다.
상대방과 잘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일단 친해져 보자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면 행동도 자연스러워지고 표정과 말투도 편해지기 때문에 상대방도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상대방의 취향과 관심사를 캐치해서 호응해주는 것입니다. 경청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가지고 대화를 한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질문도 하게 되고 티키타카가 잘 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받아준다면 편안한 느낌을 주고 상대방과의 관계는 훨씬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대화할 때 은근슬쩍 상대방의 몸짓을 비슷하게 따라하는 미러링 행동을 하게 되면 호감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가 좋아하는 것, 나의 의견을 말할 때 거짓 없이 진솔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과 다르게 말을 거짓으로 꾸미게 되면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에게도 나의 진심이 전해질 수 없습니다. 진정성은 사람에게 호감을 키워가는 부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진솔하게 대해야 돼 그 사람 의견에 반기를 들거나 주장으로 이기려고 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초반 호감을 쌓는 과정에서는 그 사람과 유사성이 느껴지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태도로 깊은 대화를 나누고 동질감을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남자들이 열광하는 분위기 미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 말해보았는데요. 요즘은 사랑에 대한 기술을 훨씬 배우기 쉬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연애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격차는 점점 커져가는 아이러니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인생에 있어 사랑에 대한 중요성을 일찍이 알아차리고 후회 없는 사랑을 경험하기 위한 노력을 해온 사람은 점점 충만한 연애를 하면서 인생에 대한 만족감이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러브테이커였습니다.